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십구 장 공부하고 있어요. 두 번째 단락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중에 있지요. 자, 십칠 절의 말씀까지 우리는 공부 마친 상태였고, 지금 먼 나라에서 돌아온 주인에게 첫 번째 종이 나와서 말씀드렸던 내용까지 했고요. 자, 오늘 이제 이어서 십팔 절 말씀 들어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교재는 육십팔 페이지입니다. 단어장은 칠십사 페이지 삼십사 번의 단어부터이세요. 자, 십팔 절 にばんめのしもべが来て言った. にばんめ 두 번째 しもべ 종 하인이 와서 말했다. 자, 굵은 인용부호 열리면서 십팔 절 끝에서 닫혔습니다. ご主人様 주인님, あなた様の一ミナで 당신의 일 므나로, で는 여기서 뭐뭐로, 小皆を儲けました. 자, 儲ける 벌다, 돈을 벌다라는 말이에요. 이익을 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십팔 절 말씀, 중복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았죠? 정리하시겠습니다. にばんめのしもべが来て言った。ご主人様、あなた様の一ミナで小皆を儲けました。 두 번째 하인이 와서 말했다. 주인님, 당신의 일 므나로 다섯 므나를 벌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들은 그 주인은 십구 절 요렇게 대답해 줬어요. 主人は彼にも言った. 주인은 그에게도 말했다. 간단하죠? お前も五つの町を治めなさい. 자, 기본형은 治める가 기본형입니다. 다스리다, 지배하다. 십칠 절 말씀에서 나왔던 支配する 명사 뒤에 する를 붙여서 동사를 만든 거와 똑같은 의미를 내포하는 이 동사 자체가 다스리다, 지배하다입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主人は彼にも言った。お前も五つの町を治めなさい. 주인은 그에게도, 두 번째 종에게도 말했다. 너도 다섯 개의 마을을 다스리도록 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구 절 말씀이었어요. 자, 이십 절 말씀으로 넘어가시죠. 이십 절. また別のしもべが来て言った. 자, 別 다른, 별도의, 또 다른 종이 와서 말했다. 자, 굵은 인용부호. 자, 지금 이제 세 번째 다른 종이 와서 말하는 부분이 지금 이십 절 내용 이십일 절에서 굵은 인용부호가 닫히게 됩니다.
ご主人様 주인님, ご覧ください. 여기서 ご覧이라고 하는 말은 見る의 존경어입니다. 보십시오. あなた様の一문화가 당신의 일 문화가 ございます. 자, 이 ございます라고 하는 동사는요, 기본형이 ござる가 기본형입니다. 이 동사는 특별 경어에 해당하는 동사입니다. 우리 있다라고 하는 동사가 ある라고 하는 동사 있죠? 이 ある의 공손어로 정해져 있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ございます 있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그런데 이 ござる라고 하는 동사를 보시면 일 그룹의 오 단 동사같이 보이지요? 자, 보이는 게 아니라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이지요? ます형으로 고치시려면 오 단 동사는 이 단으로 고치고 ます합니다. 그러면 원래 정상대로 한다면 ござります 이렇게 돼야 되는데 ございます라고 됐지요. 자, 우리는 이런 동사를 ます형 예외 동사라고 해서 이것은 몇 개 되지 않아요. 크게 네 가지 정도 있는데 제가 세 개 정도만 많이 나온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여기서 나온 ござる,ございます. 자, 우리가 くれる의 존경어 くださる가 있지요. くださる 주시다라고 하는 이 동사. 이것도 くださります라고 안 하고 くださいます 이 동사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なさる 하시다라고 하는 뜻을 가리키는 이 동사 なさります라고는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なさいます. 이렇게 ます형이 예외인 동사, 예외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은 이거는 뭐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여러 번 말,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기억하시는 수밖에 없으세요. ございます,くださいます,なさいます. 우리가 어떤 이렇게 여행을 갔을 때 식당이나 이렇게 상점 같은 데 가게 되면 예, 何々がありますか 이렇게 이제 손님이 물어보면 점원은 はいあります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はいございます. 그럴 때 ございます는 あります라고 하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당신의 일문화가 있습니다 하면서 일문화를 주인에게 지금 보여주면서 여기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私は 나는 布に包んで, 자, 기본형은 包む가 기본형입니다. 싸다, 포장하다. 布라는 단어는 명사로서 천입니다. 천에 싸서 しまっておきました. 자, しまって 기본형은 しまう가 기본형이세요. しまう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에 해당 사항 되는 것만 말씀드리면 치우다, 보관하다, 간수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거든요.
때형으로 고쳐주시고 뒤에 나와 있는 置きました. 이거 기본형은 置く죠. ておく, 何々ておく, 뭐뭐해 두다, 뭐뭐해 놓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러니 보관해 두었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이십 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また別のしもべが来て言った。ご主人様、ご覧ください。あなた様の一ミナがございます。私は布に包んでしまっておきました。또 다른 종이 와서 말했다. 주인님, 보십시오. 당신의 일문화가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나는 천에 싸서 보관해 두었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이셨어요. 자, 이십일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실 텐데 지금 이 다른 종이 말하는 부분, 아까 이십일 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힌다고 했죠? 여기까지 종이 말하는 부분입니다. 자, 아나타 사마와 당신께서는 아즈케나카타 모노 이렇게 끊으시고 아즈케나카타. 자, 기본형은 아즈케루이고요. 나카타라고 하는 이 말을 보시면 나카타는 나이라고 하는 부정의 조동사와 따라는 과거의 조동사가 합쳐진 게 나카타이기 때문에 과거 부정 시제를 표기합니다. 아즈케루 맡기다, 보관하다. 맡기지 않은 것을 도리타테. 자, 기본형은 도리타테루가 기본형이세요. 하일단 동사죠. 사전상의 뜻은 징수하다, 거두다 이런 말입니다. 마스형 중지법 사용했죠. 마카나카타 모노. 자, 마카나카타 역시 나카타 시제 보이시고, 자, 기본형은 마쿠가 기본형입니다. 씨 뿌리다, 파종하다. 씨 뿌리지 않은 것을 가리토라레로 잠깐만 끊으시겠습니다. 자, 기본형은 가리토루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예요. 뜻은 거두다, 수확하다 이런 뜻이죠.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레루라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은 존경으로 해석하실 것입니다. 주어가 무엇인가요? 아나타 사마, 당신께서는 이렇게 하십니다. 거두어 들이십니다. 수확하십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존경으로 체크하고요. 기비시 카타 데스카라. 자, 기비시 이로 끝나는 형용사, 엄하다, 엄격하다, 엄한 분위기 때문에 고아까따노 데스, 고아이 무섭다, 두렵다, 이로 끝나는 형용사. 여기서 노는 것이라고 하는 말로 해석하면 되겠죠. 이십일 절 정리하겠습니다.
あなた様は預けなかったものを取り立て、まかなかったものを刈り取られる厳しい方ですから怖かったのです。 당신께서는 맡기지 않은 것을 거두어 들이시고, 제가 조금 의역이 필요한 부분은 의역하겠습니다. 씨 뿌리지 않은 것을 수확하시는 엄격한 분이시기 때문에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하나라도 잘 지키려고 천에 쌓아서 이렇게 잘 보관해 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땅에 묻어놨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천에 쌓아놨다고 했어요. 어찌 되었든지 간에 땅에 묻어놨던 천에 쌓아놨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주인을 굉장히 까다롭고 무서운 사람으로만 인식했고 자기의 해야 될 그 최선의 노력은 기울이지 않고 마음 먹고 어떤 일을 벌이려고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행동을 잘 염두에 보셔야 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이셨습니다. 자, 이십이 절 말씀. 그런데 이 지금 이 마지막 종이 말하는 내용은 먼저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이 주인은 무작정 화만 내는 그런 사람으로만 인식했잖아요. 그러나 주인께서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공의를 소중히 여기시고 그 종이 한 사람이 기울인 노력에 대해서 그에 상응하는 풍성한 상급을 주시는 사랑의 주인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아주 악하고 어리석인, 어리석은 종이죠. 그 부분을 지금 얘기하실 겁니다. 이십이 절 들어가 보실게요. 내용 안으로. 主人は 주인은 そのしもべに言った. 그 하인에게 말했다. 자, 굵은 인용부호 나오죠? 자, 이십이 절 끝에서 예, 닫히게 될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닫히게 될 것입니다. 이십삼 절까지요. 悪いしもべだ. 악한 종이다. 私は 나는 お前の言葉によって, 자, 명사によって 뭐뭇에 의해서 뭐뭇에 따라서 나는 너의 말에 의해서 네가 한 그 말에 의해서 あなたを裁こう. 자, 기본형은 裁く에서 시작했어요. 심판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재판하다, 심판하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죠. 맨 마지막에 오 단으로 바꿔주고요. 뒤에 う라고 하는 말에 의지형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뭐뭐 하려고, 뭐뭐 해야지 이러한 말인데요. 너를 심판해야 되겠다. 이 정도 의역합니다. お前は 너는 私が厳しい人間で人間, 뭐 인간이라는 단어인데요. 좀 너무 인간 그러면 굉장히 좀 적나라한 표현이니까, 표현이니까 그냥 사람이라고 해석하겠습니다. 내가 아주 엄격한 사람이고 預けなかったものを取り立て 중복되죠. まかなかったものを刈り取ると 예, 刈り取る 이번에는 기본형으로 썼습니다. 거두어 드린다라고 分かっていた 알고 있었다. というのか 라고 말하는 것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길었지만은요. 예, 바로 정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主人はそのしもべに言った。悪いしもべだ。私はお前の言葉によってお前を裁こう。お前は私が厳しい人間で預けなかったものを取り立て、まかなかったものを刈り取ると分かっていたというのか。 이십이 절 말씀 한번 해석하고 정리해 드릴게요. 주인은 그 종에게 말했다. 악한 종이다. 나는 네가 하는 그 말에 의해서 너를 내가 심판하도록 해야 되겠다. 너는 내가 아주 엄격한 사람이고 맡기지 않은 것을 거두어들이고 씨 뿌리지 않은 것을 수확을 한다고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인가? 자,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요, 여기까지 내용 한번 잠깐만 끊으시고 이십삼 절 내용 다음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후리가나 떼고 내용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걸려도 해야 될 거는 해야 되잖아요. 자, 십팔 절 말씀.にばんめのしもべが来て言った。ご主人様、あなた様の一皆で小皆を設けました。 십팔 절이었고요. 자, 십구 절. 主人は彼にも言った。お前も五つの町を治めなさい。 십구 절이었습니다. 자, 이십 절. また別のしもべが来て言った。ご主人様、ご覧ください。あなた様の一皆がございます。私は布に包んでしまっておきました。 이십 절 말씀이셨습니다. 자, 이십일 절. あなた様は預けなかったものを取り立て、まかなかったものを刈り取られる厳しい方ですから怖かったのです。 이십일 절 말씀이셨고요. 자, 이십이 절.
主人はそのしもべに言った。悪いしもべだ。私はお前の言葉によってお前を裁こう。お前は私が厳しい人間で預けなかったものを取り立て、まかなかったものを刈り取ると分かっていたというのか。 자, 저희가 오늘 이십이 절의 말씀까지 마치시고요. 다음 시간에 이십삼 절 내용에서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